아이고, 아따 죽겠네.
아이고, 엄살은 참, 어? 사람이 그래 물로 터지가 어쩔라고 카요. 응? 근데 뭐라대요? 그 뱃살 좀 빼라 안 카디요 내가.
아침부터 또 웬 구박이요? 아니 누구는 찌고 싶어서 쪘간디? 이거 다 나이살이야, 나이살. 나도 소시적에 살 안 쪘을 때는 남궁원이 닮았다는 소리 들었던 사람이요.
아저씨요, 엄마 됐거든요. 남궁은 무슨 남궁은. 어디 가서 그런 소리 하면 몰매 맞아요. 내 나대니까 데리고 살아주지. 아이고 참. 아이고 막 쓸데없어 빨리 일어나서 막 저것도 해야 되고 바쁘다 바빠 오늘. 어떠라야 참 새벽 아침부터야 웬 청승이고야. 누구 집 마나님인지 참 팔자 좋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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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희한하게 나 취급이네.
아저씨요, 눈치 찍었어.
아니요. 그거 아니고 저.
에이 진짜 저쪽 가서 놀아. 절로 가.
어이 은수와 영훈아, 다행히 집에 있었네.
아유, 송씨 아저씨 오셨어요? 무슨 일이셔요? 근데 이 아가씨는 누구요?
참 인사해라. 미국 사는 우리 큰 누나 딸. 너 기억날라나 모르겠다. 그 왜 어릴 적에 방학 때마다 우리 집에 와서 놀고 그랬는데 그 영훈이랑은 소꿉장난도 하고 잘 놀았다 아이가. 모르겠나?
너 영훈이 맞구나. 나 기억 안 나? 은지야. 왜 어렸을 때 우리 소꿉놀이도 자주 하고 네가 아이스케이크 하도 많이 해서 나 항상 울고 그랬었는데. 반갑다.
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 염병하네. <laughs> 신경 쓰지 말어. 정신이 왔다 갔다야. <laughs> 야, 근데 너 참 이뻐졌다. 그래 요만한 깐냉쟁이였던 애가 엊그저께 같은데, 아유, 여조숙녀가 돼서 왔네.
왜 그러세요? 언니도 많이 이뻐지셨는데요, 뭘.
<laughs> 네, 뭐.
아, 은숙 언니, 저 삼촌 댁에 있을 때 자주 놀러 와도 되죠?
그럼 언제든지 놀러 와.
좋아서 그래야 영훈이가. <laughs>
아유,
저 실례합니다.
예, 뭔 일이요?
저 여기 가오리에서 사람을 좀 찾을 수 있을까요?
아, 누굴 찾는디라? 아, 요동네는 손바닥만 해갖고요. 이름만 좀 대박이 알아보지라. 누구요? 저 말씀하셔요.
저기 그러니까요. 저기 그게 저 아니에요. 제가 좀 더 알아보죠 뭐. 실례했습니다.
이게 어메 참말로. 아유, 요동이 뭔 일이 다냐? 누군지 몰라도 저렇게 이쁜 각시가 찾아오면 참말로 좋겠다. 참말. 아이고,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옆구리가 허전해보네. 아이고, 허전하게 마음도 쌀쌀하고 말수가 보고 잡다.
와, 떡이다. 와, 와, 영훈이 떡 엄청 좋아하는데.
와! 어머, 어머, 괜찮아? 어머, 영훈아 미안해. 어머, 어떡해? 미안해, 미안해. 걸렸나 봐. 어떡해? 물 없어? 어떡해? 잠깐만.
아이고, 아이고 세상에. 아이고 이렇게 또 뭘 훔쳐먹고 이렇게 댕겨.
괜찮아?
야, 뱉어, 뱉어. 야, 또야, 또야. 어?
어떡해.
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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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뱉어.
아, 떡 맛있다.
아유,
은지도 이거 하나 먹어라.
아이고, 이 더러운 새끼 그. 아유, 준다고 또 먹냐 그걸.
괜찮아요. 맛있기만 한데요, 뭘. 영훈이 떡 좋아하는 거 옛날 지금이나 여전하구나. 아, 은숙 언니.
응.
나 영훈이랑 같이 마을 구경 가도 되죠?
아유, 괜찮긴 한데 어째 그 혼자서 괜찮겠어. 언니가 같이 갈까?
아니, 괜찮아요. 영훈이랑 많이 놀던 곳인데요, 뭐. 영훈아, 가자.
아유, 아유, 좋아 죽네. 아유, 참. 이쁘다. 아이고, 우리 어머니. <laughs> 아우, 내 정신 좀 봐. 신발을 왜 신고 올라오냐.
드디어 찾긴 찾았네. 여기가 맞는 거지, 여보.
네. 분명히 여기에 계실 거예요. 여기까지 잘 찾아왔네요.
당신 고집도 참 어지간하지. 그 힘든 몸을 이끌고 말이야. 당신 소원대로 그분 꼭 찾아봅시다.
마지막으로 그분 뵙고 꼭 물어보고 싶은 말이 있어요. 그 말은 꼭 해야 떠나는 길이 편할 것 같아요.
여보 괜찮나? 안 다쳤나? 어디 아픈 데는 없고?
아니 사람이 부딪혔으면 사과부터 하셔야죠. 아유 지금 인사받을 사람이 누군데.
죄송합니다. 저희가 앞을 잘 못 봤네요. 죄송합니다.
아니 그리고 이 길, 어? 아니 그쪽에서 무슨 전세 낸 것도 아니고, 어? 아니 그리고 길거리에서 꼭 그렇게 붙어 다녀야겠어요? 아유 참. 앞으로 좀 잘 보고 다니세요.
죄송합니다. 그럼 저희 먼저 가보겠습니다.
참 남편 없는 년 서러워서 살겠나? 아이고 참. 아이고 누구는 팔자 좋아서 여왕 대접받고. 아휴. 에이.
영훈아, 너 어쩜 변한 게 하나도 없니?
아니다. 영훈이 키도 이만큼 커지고, 힘도 이만큼 세지고, 얼굴도 이만큼 커졌다. <laughs>
<laughs> 아니야, 넌 얼굴 옛날부터 이렇게 컸었어. <laughs> 근데 그거 알아?
어?
너랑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옛날 그때로 돌아간 것 같아서 나 정말 좋다.
어.
<laughs> 있잖아, 난 영훈이 네가 참 좋다. <laughs>
나도
음.
은진이가 참 좋다.
내가 경고했지? 어? 어디 내 통장에 손을 대노 지금? 아,
아니, 저 그것이 아니고 내 말을 좀 들어보라니까.
몰라 몰라 몰라. 어? 오늘 저녁 밥도 없고 막 나 들어오지 마라 마. 나.
아따, 사람 성질머리하고는 사람 잡겠네, 사람 잡겠어.
저 운성 오빠,
아니, 누구시다요?
저 모르시겠어요?
방앗간집 셋째 딸 미숙이요.
방앗간집 셋째 딸 미숙이?
네.
아, 미숙아. 야, 미숙아.
오빠.
이야, 아니 이게 얼마만이냐? 어?
정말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너무 반가워요.
<laughs>
<laughs>
아유, 들었나? 언니야. 진이장 있제 옛날 애인이라 하면서 찾아왔는데 참 이쁘고 막 완전 진이장한테 빠졌는가 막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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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하는데 일로 어찌해야 되노?
여자가 그 정도 인물도 매끈하게 잘생기고 참 여성스럽고 좋더라.
응.
그 정도 되면 남자 빠지게 돼가 있다.
아이고, 진이장 마음 되게 흔들리겠네. 옛날에 내 그런 적이 있었잖아. 첫사랑이라고 떡 뭐 찾니 만나니 하니까 괜히 마음이 흔들리고 옛날 어떤 감상이 젖어갖고 막 울렁거리고 울고 싶고 그런 때 있었거든. 내가 그 마음 진짜 잘 안다.
나도 참 이래도 참 몹쓸지 말고 남자들은 많이 올렸다. 엄청 많이 올렸다. 막 어떤 사람들은 막 이틀이고 사흘이고 와갖고 꿀 앉아갖고 막 있는데 내가 그 감당을 못 해가지고 지금 내가 죄를 받는 거다. 근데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싶은 생각이 절로 난다.
네가 그랬다고 꼬라지 마차 파이롱 타고 있다. 지랄하니.
와요.
그 그놈 자식은 어떤 놈이고 데리고 와봐라.
나는 아이고 언니는 그 주제에 애인이 있어서 애인도 없으면서.
와 애념서.
그래도 다 있어도 언니는 없다.
와암서 와암서.
늙어 빠지가 무슨 애인 있노?
참 내가 그래도 옛날 짝사랑을 생각해서 이리 용기를 내갖고 땡긴다.
아이고 참 죽겠네 정말로.
말할까? 어? 엄마, 왜 이러고 있어? 아빠, 벌써 나갔어?
몰라. 너가 아빠 옛날 여자하고 이야기 좀 하고 온다고 나갔다.
뭐? 옛날 여자?
너가 아빠 내하고 결혼하기 전에 둘이서 죽고 못 살았다는 미숙이란 여잔갑더라. 내 시집 오기 전에 너 고모가 극하더만 그 이름 다지가 아닌자 본다.
뭐? 미숙이? 그래서 지금 어디 간 건데?
몰라. 몇십 년 세월 뭐 할 말이 안 많겠나. 어디서 뭐 영화 찍고 있겠지 뭐. 낸들 아나?
이야, 우리 엄마가 질투를 다 하시네. <laughs> 근데 아빠한테 애인이 다 있었어? 어떤 여자지? 아우, 궁금하다.
지랄 안 해 그냥. 아이고. 씨. 아이고.
도련님, 이게 어이지 하려고 소금이 절여놓은 건데 그 짠 거 얼굴에다가 얹으면 어떡해요?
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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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어쩐지 영훈이 얼굴 따갑다.
그러길래 네 주제에 무슨 멋을 부린다고 그걸 붙이고 지랄이여. 응? 요새 채소값이 얼만데? 응? 이 비싼 걸 얼굴에 붙여? 아이고 잘 됐다 이놈아.
짜다. 오.
아이고. 아이고 치워.
금값이란매.
아유 더러워. 아이고 진짜 너 때문에 못 살겠어 진짜.
야, 장미야. 요거 두 개 중에 어떤 것이 색깔이 낫냐?
몰라. 둘 다 전혀 안 어울리거든요.
야, 이거 이놈이 지집에 말하는 본세 좀 봐. 아, 그래도 젊은 네 눈이 이 애비보다는 나을 거 아니여. 어떤 것이 더 이뻐 보이냐?
아빠, 웬일로 멋을 부려? 애인이라도 만나러 가나 보지?
어? 아, 애인은 무슨 그냥 그런 일이 생겼어. 암만 해도 내 얼굴이 시커먼 게 요것이 색깔이 더 낫지.
아무래도 수상하단 말이야. 우리 아빠 그 옛날 여잔가 뭔가랑 헉! 진짜 바람난 거 아니야?
요즘 우리 영훈도리님 아주 신났어요.
집에 통 들어오질 않으니까. 아이고, 은지 덕분에 우리가 더 편해졌어. 아주 그냥 속이 다 시원이야. <laughs>
은지 씨는 참 착하고 밝아 보이던데요. 은지 씨랑 영훈도리님 아주 어렸을 때부터 친했었나 봐요.
어이구, 그럼 친하다마다. 그 은지가 영훈이한테 마음의 빚을 좀 줬지. 하긴 뭐 너무 어릴 적 일이나 기억이나 하겠어.
마음의 빚이요? 그거 뭔데요?
야니도 들었겠지만 우리 영훈이 바보 된 사연이 말이여.
아, 내가 졌네. 그럼 내가 100살 동안 니네들은 숨어. 1, 2, 3, 4, 5, 6, 7,
그게 실은
자, 우리도 이제 숨어야 돼.
8.
들키면 안 돼, 알겠지?
응. 근데 어디에 숨지?
맞다. 좋은 생각 났어. 나 따라와.
싫어, 싫어. 은지야, 나 들어가기 싫어.
영훈아, 너 쟤네들 이기기 싫어? 우리가 이겨서 너 무시하는 쟤들 본때를 보여줘야지.
근데 왜 꼭 은가통 안까지 들어가야 돼?
그래야 절대 못 찾지. 내가 여기 옆에 숨어서 멍 봐줄게.
나 진짜 들어가기 싫은데. 은지야, 이거 꼭 해야 돼?
어허, 영훈아, 무서운 거 잠깐이다. 빨리, 빨리, 빨리.
어머, 어머, 어머. 그래서 우리 영훈도리님이 변소에 빠지게 된 거구나. 아, 불쌍한 우리 도리님.
그때 송씨 아저씨가 그냥 밤낮으로 찾아서 무릎 꿇고 싹싹 빌었다니까. 우리 영훈이 그때 그냥 똥도 골라 죽다 살아났잖여.
그러고 보니 두 사람의 인연이 참 깊네요.
그러게, 참 모질고도 아름다운 인연이지. <laughs>
오빠 시간이 나서 다행이네. 바쁜 사람 자꾸 불러내서 미안했었는데.
아, 바쁘긴. 딴 사람도 아니고 네가 보잔디 봐야지. 아니, 어저께 잠깐 보고 그렇게 헤어진 게 서운해서 쓰겄냐? 야, 우리 여기서 좀 쉴까?
네.
이쪽으로 앉아. 어? 가만히 있어봐.
네.
자, 옷 버리겠다. 자.
고마워요. 오빠 다정한 거 여전하네. 오빠랑 결혼하신 분 참 좋겠다.
아, 우리 마누라는 나한테 엄청나게 불만이 많어.
왜?
구박이 이만저만 아니다. <laughs> 그냥 꽉 잡혀 살아.
말도 안 돼. 천하의 운송 오빠가 잡혀 산다고? <laughs> 오빠 생각 안 나? 우리 동네에서 오빠 젊었을 때 남궁원 닮았다고 여자애들이 얼마나 좋아했었는데. 그치?
<laughs> 야, 그래도 나를 생각해 준 사람은 너밖에 없다야. <laughs> 아, 내가 소시적에는 남궁원 아니었냐. 아, 그리고 나 군대 갔을 때 동네 처자들이 그냥 줄지어서 울고불고 난리가 나버렸냐.
맞아, 맞아. 그때 오빠가 나랑만 위문편지 주고받고 해서 여자애들이 얼마나 질투를 많이 했었는데. 그때 내가 오빠 군 부대로 면회도 가고 그랬잖아. 그때 기억나?
아, 그럼 그때를 어쩌고 잊어버리겠냐. 하나도 안 빼먹고 다 나지. 그리고 너를 보니까 어젠 일처럼 그때 기억이 생생하다야.
그래? 그럼 참 다행이다. 내가 오빠 찾아온 보람이 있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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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웬일이니? 어머, 어머, 진 이장님 요즘 태양다방에 영 뜸한 했더니만. 아, 근데 저 여자 얼마 전에 웬 남자랑 양산 쓰고 가던데? 이야, 저 여자 그렇게 안 봤는데 아주 여러 남자 후리고 다니네.